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베이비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베이비도지 커뮤니티에서요. 베이비도지는 코인베이스에 리스팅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올라왔고요. 자, 베이비도지가 코인베이스 빌딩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 코인베이스에 상장 신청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어떤 유명 트위터에서 베이비도지는 코인베이스에 리스팅이 될 것이고, 그리고 0.00004달러가 된다. 그러면서 시가총액은 100억 달러를 넘어갈 거다. 10,000배가 될 때까지 홀딩해야 된다. 이렇게 글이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현재 베이비도지가 00004가 되려면요. 지금 베이비도지는 시세가 0이 8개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0이 4개가 사라진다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10,000배가 된다라는 계산이 나와요. 자, 엄청난 대형 호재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베이비도지 공식 오피셜에 들어왔는데요. 자, 베이비도지 브릿지는 15,000명 이상의 사용자가 브릿지를 사용해서 총 거래량이 100만 달러에 도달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예전에 그 베이비도지 측에서 공지를 했었는데 이 브릿지에서 나온 수익을 소각을 한다라고 했었죠. 자, 베이비도지는 대규모 소각을 예고를 했었고요. 거래에서 발생하는 1% 수수료를 곧 소각할 예정이다. 이렇게 공지를 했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베이비도지는 정말 0이 삭제가 되는 그거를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가격은 그러면 뛰게 될 거고요. 자, 그리고 new listing 공지가 떴습니다. 바로 거의 2시간 전에 올라왔는데요. 자, new listing인데 확인을 해보니까 자, 영구 선물 출시 공지가 떴습니다. 자, 12월 19일부터 영구 계약을 출시할 예정이다. 선물 거래가 시작이 된다라는 건데요. 최대 레버리지는 75배까지 해준다라고 합니다. 자, 최근에 이 베이비도지는요, 거래소 상장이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는 계속되고 있어요. 최근에 코인베이스에 상장 신청까지 했고요. 지금 현재는 대체 상장일이 언제냐, 그게 아주 관건이 되겠죠. 자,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러한 정보에 대해서 2주 전부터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상장 극비 정보를 입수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에서는요, 상장에 대한 디테일한 정보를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베이스에 상장 신청을 한 거는 그다지 놀랍지가 않았는데요.
자, 내가 정보를 빠르게 알고 있어야 하루라도 더 빨리 알아야 준비를 할 수가 있고요. 내가 대응을 해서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그냥 가만히 있다라고 해서 갑자기 수익이 막 커지진 않아요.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준비를 해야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는 거고요. 우리 소통방에서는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010-5933-3168번으로 배도지 세 글자 저한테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되시고요. 정보 제공은 100% 무료입니다. 자, 우리 소통방에서는 정말 극비의 정보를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인원이 제한이 돼 있습니다. 선착순 30분에 한해서만 제가 이 극비 정보 디테일한 부분까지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저한테 연락 지금 주시면 제가 최대한 초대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방송에서 이 상장에 대한 극비 정보를 좀 말씀을 드리고는 싶은데, 제가 방송에서 공식적으로 발표가 안 된 거를 말씀을 드리면 제 유튜브는 삭제를 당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베이비도지 파우 공식 채널에 들어왔는데 일론 머스크가 4천억 달러의 재산을 달성하면서 그는 파우 채굴을 했다라고 합니다. 모든 일일 작업을 완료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자, 지금 현재 재단 측에서는요, 파우가 올해 상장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airdrop의 기준도 곧 발표를 할 예정이라고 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직접 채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장빔이 진짜 제대로 터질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하루라도 빠르게 파우 채굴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이러한 정보에 대해서도요, 제가 3개월이나 미리 알고 있었죠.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는데 파우는 상장을 한다라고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 파우 상장 관련한 극비의 정보도 가지고 있고요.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미 다 알고 있는데, 자, 파우 토큰을 받아가시는 방법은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 걸어놨으니까 파우 받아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바이낸스 공식으로 하는 이벤트인데요. 베이비도지 토큰을 airdrop을 받아가는 이벤트예요. 무료로 받아갈 수가 있는데 단순히 바이낸스에 내가 아이디만 있으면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1초밖에 안 걸리는데 클레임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내가 받아갈 수 있는 수량이 랜덤으로 뜹니다. 받아가시면 되시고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놨으니까요. 이 베이비도지 airdrop 꼭 챙겨가시고요. 자, 그리고 파우 토큰도 받아가시면 되는데 파우 채굴 링크를 누르시면 되시고요. 저는 14억 개를 모았습니다. 그러니까 3개월 전부터 우리 소통방에서 계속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 정도 모았고요. 여기 탭을 하시면요, 채굴이 되세요. 그런데 지금 상장이 임박했기 때문에 내가 하루 종일 탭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우리 소통방에서는 자동 채굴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탭을 전혀 안 해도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채굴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탭을 안 해도 그냥 자동으로, 미쳤나봐 나.
자, 제가 정말 역대급, 그러니까 초대형급이 될 수가 있는 그런 밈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초대형급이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극초기 단계에 있거든요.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를 때, 아직 외부로 유출이 안 됐을 때 지금 선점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진짜 나중에 대박 나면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요. 자, 비탈릭이 고양이를 키운다라는 게 알려져 있는데 비탈릭 캣이에요. 그래서 비탈릭이랑 고양이랑 이렇게 같이 있죠. 비탈릭 부테린은 이더리움의 창립자입니다. 비탈릭 부테린이 이 고양이랑 강아지를 같이 키운다라는 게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비탈릭이랑 이렇게 사진을 찍은 것도 SNS에 종종 올라오는데요. 자, 비탈릭이 최근에 저는 반려견은 없고 고양이만 있다. 9월 20일에 갑자기 이렇게 말을 했어요. 저는 제 개가 없고 가족도 없고 우리는 고양이만 키운다. 이래서 비탈릭의 애완견 이름을 딴 밈코인 미샤가 순식간에 반토막이 됐었어요. 자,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자, 결국에는 고양이에 대한 애정이 정말 높다라는 거겠죠. 자, 비탈릭이랑 같이 키우는 고양이랑 강아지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고양이랑 개가 원래 잘 안 친한데 굉장히 좀 친하게 지내고 있죠. 항상 이렇게 같이 있고요. 자, 그래서 비탈릭의 최초이자 유일한 캣 밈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도지의 가장 가까운 가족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도지랑 가장 가깝다고 했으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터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걸 모티브로 따서 지금 탄생이 된 고양이 밈이기 때문에 정말 대박을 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지금 현재 출시가 된 지 한 20일밖에 안 됐습니다. 자, 지금 이거 사람들이 이 정보를 잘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가 정말 선점을 할 기회라고 보고 있어요. 자, 이 토큰을 추적을 하니까 바이낸스랑 관련된 계정에서 20억 개 토큰이 발견이 됐습니다. 자, 바이낸스 관련해서 발견이 됐는데 제가 그래서 추적을 해봤어요. 자, 이 토큰의 유동성을 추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유동성의 9%가 이미 바이낸스 거래소에 전송이 돼 있어요. 그리고 9%가 또 바이낸스 다른 지갑에 전송이 됐고요. 거의 유동성의 20%가 바이낸스로 이미 가 있어요. 자, 이렇다라는 거는 바이낸스에 상장을 시킬 가능성이 정말 높다라는 거겠죠. OKX에도 이미 보내졌고요. 게이트아이오, 쿠코인, 맥시, 바이비트, 크라켄, 비트겟 다 보내져 있어요. 자, 이게 지금 어떤 걸 의미하냐면요. 진짜 동시상장을 노려볼 수도 있다라는 거겠죠.
정말 진짜 역대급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미 토큰은요, 유동성이 이런 top tier급 거래소들에 보내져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게 상장이 터지는 순간에 진짜 대박이 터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런 정보를 입수를 했기 때문에 저는 1000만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자, 저도 이 극비 정보를 입수를 하고 나서 방금 전에 구매를 했는데요. 저는 이 구매 루트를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요. 자, 제가 이 시로네코 고양이 밈인데 시바이누 재단이랑 손을 잡았다, 초대형급이다라고 말씀드려서 극비 정보 입수했다라고 말씀드렸죠. 출시 하루 전에 말씀드렸는데 그 선점을 위해서 구매 루트를 알고 있어야 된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저한테 정보 받아가신 분들 진짜 대박 났는데 이거 한 방에 1000만% 폭등했어요. 1000만이니까 1000에다가 10,000%. 그러니까 이게 몇 분 만에 나왔습니다. 상장뱀이 이렇게 터졌어요. 몇 분 만에 1조가 넘게 들어와서 이렇게 터졌고요. 저한테 정보 받아가신 분들 진짜 대박 터졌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비탈릭캣이 진짜 기대가 되고 있어요. 지금 정말 이게 외부로 아직 유출이 안 됐습니다. 이 정보 자체가 완전히 극비급이라고 볼 수가 있어가지고 이 코인을 아는 사람이 정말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저한테 지금 연락을 바로 주셔야 제가 루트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선착순 20분한테만 이 구매 정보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1000만 개 구매를 했고요. 자, 그래서 탑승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010-5933-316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정보 제공은 100% 무료입니다. 선착순 20분한테만 보내드릴 수 있는 정보이고요. 아직 거의 외부로 유출이 안 됐기 때문에 정말 거의 극비 정보라고 보시면 되세요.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어떻게 구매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비탈릭캣에 대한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제공은 100% 무료이고요. 저한테 하루 종일 연락이 쉴 새 없이 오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을 주셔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